네, 오늘은 창세기 46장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야곱과 그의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과 르우벤의 아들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시므온의 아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며 잇사갈의 아들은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시므론이요. 스불론의 아들은 세렛과 엘론과 얄르엘이니 이들은 레아가 밧단 아람에서 야곱에게 난 자손들이라. 그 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33명이며 갓의 아들은 시뱐과 학기와 수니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렐리요. 아셀의 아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 셀이며 또 브리아의 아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16명이라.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 애굽 땅에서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뭅빔과 훗빔과 아르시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14명이요. 단의 아들 후심이요. 납달리의 아들 곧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이라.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라헬에게 준 빌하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7명이라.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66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2명이니 야곱의 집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70명이었더라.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맞추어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요셉이 그의 형들과 아버지의 가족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버지의 가족이 내게로 왔는데 그들은 목자들이라 목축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나이다 하리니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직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이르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들이온데 우리와 우리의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살게 되리이다. 아멘. 네, 오늘 46장 말씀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애굽을 향해 이제 떠나죠. 브엘세바에 도착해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밤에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이제 야곱은 가족들과 함께 바로가 보낸 그 수레를 타고 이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는 야곱의 그 12 아들들의 자손들의 명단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 애굽에 도착한 이 야곱의 모든 가족들의 숫자를 70명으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고센 땅에 도착한 야곱을 요셉이 찾아가서 아버지를 만나 눈물을 흘리고 끌어안고 이렇게 오랜만에 재회를 하게 되죠. 그리고 요셉은 아버지와 형들에게 이제 바로를 만나면 어떻게 말해야 될 것인가를 알려주게 됩니다. 애굽 사람들이 이 목축하는 사람들을 좀 업신여기기 때문에 자신들의 직업을 목축하는 자라고 그렇게 소개하면 바로가 이 고센 땅에 살게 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이다. 그렇게 알려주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야곱이 브엘세바에 도착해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제 야곱에게 밤에 나타나시죠. 참 오랜만에 <laughs> 등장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지금 이 요셉의 모든 사건 동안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등장한 걸 이렇게 찾아보니까 창세기 35장에 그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에서 어려운 일을 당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야곱이 가족들을 이끌고 우리 베델로 올라가자, 자신에게 나타나셨던 그 하나님께 가자 하고서 모든 그 집안 사람들의 몸에서 우상을 제거하게 되고, 그리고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렸을 때 그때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리고 긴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등장하지 않으셨다가 오늘 브엘세바에서 이렇게 등장하시고 야곱에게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가만 보면 우리가 이 창세기 말씀에서 굉장히 가장 긴 부분을 차지하는 인물인 요셉에게도 하나님은 한 번도 말씀을 직접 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하면은 그 자기 조상들의 하나님인데 누구를 이렇게 자기들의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하느냐? 아브라함, 이삭, 야곱, 딱 여기까지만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직접 자기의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사람이 이 단 세 사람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하나님을 표현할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직접 말씀하신다라는 사실은 굉장히 소중하고 귀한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니까 함부로 누군가에게 말씀을 하지 않으시는 존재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과 계약을 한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라는 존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정말 그 조상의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약속을 한 그런 조상들로 기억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야곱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곳이 브엘세바라는 곳입니다. 이 브엘세바는 우리가 그동안 쭉 창세기에서 보았던 그 장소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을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이 브엘세바라는 곳이 아브라함이 이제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서 이제 하나님이 그 말씀을 따라 인도를 받아 이 가나안 땅까지 와가지고 그 브엘세바에서 아브라함이 이제 에셀나무를 심고 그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은 이 브엘세바라고 하는 이곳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어떤 약속을 해주신 그 땅으로 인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브엘세바에서는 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함께 서로 맹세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의 아들인 이삭도 바로 이 그랄 왕 아비멜렉과 이 브엘세바에서 약속을 계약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구약 성경에서 이 가나안 땅의 경계를 표현하는 그 표현 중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게 바로 가나안 땅을 표시하는 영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북쪽은 단까지, 그리고 남쪽은 브엘세바까지가 가나안 땅의 경계가 되는 거죠. 즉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받게 된 약속의 땅의 경계인 겁니다. 바로 이 브엘세바가 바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의 마지막 남단 경계이면서 이제 다른 이제 이방의 땅, 저 블레셋이라든가 애굽의 이제 그 경계가 되어지는 곳이 이 브엘세바라는 곳이죠. 이곳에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딱 이겁니다. 애굽으로 내려가길 두려워 말아라. 그리고 거기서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갈 것이다. 그리고 반드시 너를 인도해서 다시 올라올 것이다. 그리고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너의 눈을 감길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보면 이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을 안심시키시는 모습을 봅니다. 애굽으로 내려가길 두려워 말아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이루시려면 이스라엘이, 즉 야곱이 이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서 이제 400년 동안 살면서 그의 백성이, 그의 민족이 엄청나게 부흥하고 이렇게 성장해야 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야곱을 안심시키시면서 그가 평안히 애굽으로 내려가고 그곳에서 엄청난 민족으로 발전할 것을 약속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이제 보면서 정말 이스라엘, 즉 야곱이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을 다시 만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애굽의 고센 땅이라는 지역에서 이제 정착해서 살게 되는 그 이제 시작이 되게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이루어지는 모습이죠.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 그 다음에 요셉에게 꿈에 보여주셨던 그 꿈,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더 올라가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계약 맺으셨을 때 너의 후손이 이방에서 400년 동안 객이 될 것이고 반드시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의 시작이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참 이 말씀들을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약속은 정말 이렇게 사라지거나 없어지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깨닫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이 말씀 중에서 가장 참 저에게 도전이 되고 말씀이 은혜가 됐던 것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다. 하나님은 야곱의 일평생에 함께 하셨습니다. 야곱이 그 형 때문에 이제 삼촌 집으로 피신을 갈 때 베델에서 그 꿈을, 그날 밤에 꿈을 꾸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죠. 그때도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그 약속. 근데 오늘 애굽으로 내려가는 야곱에게 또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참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약속, 이 약속이 정말 야곱의 약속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도 하시는 약속이길 정말 간절히 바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아까도 하나님이 참 오랜만에 야곱에게 등장하셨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 하나님이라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참 정말 이렇게 아무 때나 그냥 뭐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시는 그런 하나님은 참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주위에서 어떤 걸 보면 늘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이렇게 뭐 수시로 듣는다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아, 참 <laughs> 글쎄 모르겠습니다. 그분들의 믿음을, 어떤 그분들의 신앙을 이렇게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성경에서 보는 하나님, 제가 경험한 하나님은 참 쉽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 야곱의 일평생에도 하나님이 야곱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게 불과 몇 차례 되지 않습니다. 그건 이삭도 마찬가지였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횟수는 한 사람의 평생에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떤 문제가 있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뭐라고 응답을 하셨다, 말씀을 하셨다. 글쎄요, 그거를 뭐 가짜다 진짜라고 제가 뭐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분들의 믿음을 존중하고 그분들의 신앙을 존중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성경 66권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다 가르쳐 주셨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뭔가 어떤 것을 결정할 때, 뭔가를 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환경, 어떠한 상황, 어떠한 우리의 감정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신다고는 믿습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특별한, 정말 일평생에 몇 번 안 될 만한 그런 특별한 순간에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 또한 저는 믿습니다. 제가 주일날 설교할 때는 지금 사도행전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예수님이 직접 그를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에서 만나셨죠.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laughs> 나를 핍박하느냐. 이 바울의 평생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처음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제가 지금 이제 2차 전도 여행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바울이 아시아 지역의 북쪽, 비두니아 지역으로 복음 전하려고 했을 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이제 무시아 앞에 갔더니 그 무시아에서 마게도냐 환상을 보게 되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함께 하시는 바울에게 어떠한 상황을 통해서 그가 북쪽으로 가는 길을 어떠한 상황을 통해서 막으셨다거나 아니면 어떠한 환상을 통해서 그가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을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그러한 것들을 하시죠. 그러한 것들이 오늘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살면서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문제로 막 고민하고 있을 때 명호야 그러면서 뭐 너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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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이건 물론 저의 생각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의 생각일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직접 귀에다 대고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주셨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갈 수 있도록 우리의 길을 이렇게 상황과 여건과 사람들과 뭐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고 믿습니다. 꼭 우리의 귀에 어떠한 직접적인 음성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분명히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귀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고 우리가 연약해질 필요도 없고 실망할 필요도 없고 믿음이 떨어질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이 야곱의 일생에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건 몇 번 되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평생에 하나님이 등장하셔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것, 그건 아주 극히 귀한 일이고 소중한 일입니다. 언젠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야 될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저도 그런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까지 들은 적이 한두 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그것만을 구하고 산다면 우리의 믿음은 정말 성장하지 못한 어린아이의 믿음에 머무를 수밖에 아마 없을 겁니다. 성장한 어른, 장성한 성인은 부모의 뜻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내가 지금 내 스스로의 어떤 선택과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믿음으로 올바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지, 언제나 부모에게 이렇게 의지하고 부모의 말에 어떤 그 결정까지 하는 사람이 된다면 그건 마마보이라는 표현으로 아마 요즘에 불려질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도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의 사람, 성장하고 장성한 사람이라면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뜻을 분별해 가면서 우리가 올바른 선택과 결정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과 어떠한 사람들을 통해 우리의 길을 막으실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이라면 하나님이 그 길을 형통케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온전한 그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 야곱과 그의 가족 70명이 이제 애굽에 내려가 정착하며 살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아브라함의 그 가족들을 통한 그 약속이 이제 창세기 거의 마지막 이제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정말 하나님의 약속은 한 사람의 그뿐만 아니라 정말 그 후대 세대까지 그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전해져 가고 이루어진다는 것, 이걸 좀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늘 짧은 시간 안에 내 어떤 대에 뭔가 그냥 이루어지길 바라지만 그건 우리의 시간일 뿐이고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그 시선은 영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 짧은 시간과 짧은 생애와 짧은 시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거기에다가 끌어맞추려고 한다는 건 그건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애굽으로 내려가길 두려워하는 야곱에게 위로하신 하나님, 그리고 야곱이 애굽에 내려가 죽은 줄 알고 잃어버린 줄 알았던 요셉을 만나 기쁨을 얻게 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고센 땅에 살 수 있도록 이 요셉의 또 지혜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의심하지 말고 정말 그 하나님 신뢰하며 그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